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혼을 담아 주인공의 삶을 사는 신주영입니다. 네, 저는 2020년 4월에 저에게 두 가지 사건으로 인해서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시작됐습니다. 네, 사진들이 그 당시에 제가 하고 있던 사업들이에요. 근데 저는 이 사업들을 모두 정리하기로 결단을 합니다. 가장 빨리 정리가 되는 것부터 정리를 했어요. 이 중에 편의점이었어요. <laughs> 네, 그건 제가 좀 후회하는데 제가 모든 사업을 정리하기로 결단하게 된 계기가 뭔가 제 인생에 제가 40이 넘어서 이렇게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정말 진짜 진정한 성공이 뭐지? 그리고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행복하지? 이런 것들이 아마 제 마음속에서 요동이 쳤던 것 같아요. 학교 다닐 때 우리가 공부 열심히 하고 또 대학을 들어가고 열심히 또 좋은 직장 들어가기 위해서 이직하고 그러면서 저는 직장인의 삶으로는 뭔가 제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할 거라는, 언제까지 승진을 하고 저 좁은 구멍에 내가 어떻게 들어가지? 이런 것들이 계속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또 이 중개업과 또 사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들을 경험을 합니다. 저는 아마 20대도 열심히 경쟁하고 또 30대 사업을 하면서 제가 굉장히 욕심이 많아요. 욕심이 많고 돈도 좋아합니다. 그리고 저는 1등 아니면 2등. 예, 제가 지고는 못 살아요. 그래서 아마 이 사업을 하면서 진짜 이 무한 경쟁 시대에 언제까지 이렇게 경쟁을 해야 되나, 언제까지 남을 이겨야지만 내가 사업을 잘할 수 있을까, 이런 거 요동을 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사진 보면 경주마, 이 다람쥐 쳇바퀴, 여러분들 이런 삶을 살면 누가 멈춰주지 않으면 멈추기 어려워요. 아마 제가 이렇게 열심히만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나폴레온힐의 성공시키면 성공한다의 이 철학처럼 암웨이 창업자의 Helping Live Better Lives라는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의 가치 철학이 제 마음을 설레게 했어요. 저한테 이 마음이 제가 들어오면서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상생하면서 경쟁이 아니라 상생하면서 어떻게 부자가 된다는 거지? 저는 의심하기 시작했지만 제 마음속에 이제 설레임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중개업을 할 때 고객의 주머니에서 가장 많이 받은 수수료가 1억이에요. 그 1억을 받을 때 제가 한 6개월 동안 정말 정말 밤잠 못 자고 그걸 성사시키기 위해서 엄청나게 집중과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걸 성취했을 때 제가 엄청나게 기뻤거든요. 그런데 저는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작년에 저희 파트너들과 함께 제가 성취 보너스 2,500만 원 받고 또 우리 파트너가 1,500만 원 받고 또 다른 파트너가 1,500만 원 받고 제가 다 같이 이렇게 보너스를 받을 때 그 1억 받을 때의 기쁨보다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. 아, 그럼 나는 다 같이 이렇게 우리가 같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일에 내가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. 그럼 다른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일에 집중해보자. 도전해보자. 이렇게 제 인생 하반기에 새로운 도전 중입니다. 여러분, 다른 사람들과 함께 부자가 돼보세요. 그러면 행복의 기준도 달라지고 여러분들은 더 큰 부자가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